여성 여름 바지 가성비 top three. 여름에 활용하기 딱 좋은 얇은 얼음 실크, 넓은 다리 캐주얼 바지 여성 여름 바지를 소개할게요. 이 바지는 하이 웨이스트로 허리를 잡아주고 루즈한 핏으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엑스엘 사이즈가 칠십칠이라 딱 맞는다는 리뷰도 있고 시원한 재질로 여름에 입기 딱 좋다고 해요. 하지만 색상이 사진과 다르다는 의견도 있어요. 어떤 분은 핏이 좋다고 하지만 다른 분은 핏이 별로라고 해요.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 참고하시고 여름 스타일에 어울리는 바지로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천이십사 봄 여름 아이스 실크 와이드 레그 팬츠예요. 여성용으로 디자인된 이 바지는 얇은 쉬폰 소재로 제작되어 하이 웨이스트에 처진 느슨한 스트레이트 실루엣이 특징이에요. 캐주얼한 패션 아이템으로 손쉽게 스타일링할 수 있답니다. 출시는 여름 이천이십사 년 중국에서 만들어졌고 모델 번호는 에이피에이치 칠팔구예요. 와이드 레그 팬츠 스타일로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미들 에이지층을 타겟으로 하고 있어요. 주머니가 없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지만 경량 소재와 훌륭한 품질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 이번 시즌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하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여름에 얇고 시원하게 입기 딱 좋은 HanOrange 여성용 캐주얼 쿨 울 혼방 얇은 바지 loose wide leg long 팬츠를 소개할게요. 이 바지는 울 십팔 퍼센트, 비스코스 칠십이 퍼센트, 폴리에스테르 십 퍼센트로 제작되어 편안하고 가벼운 착용감을 선사해요. 허리와 엉덩이 사이즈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누구나 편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 베이지와 옐로우 컬러로 여름에 어울리는 상큼한 느낌을 줘요. 이번 여름 센스있게 코디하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